이것만 알아도 기본은 간다. 콜 오브 드래곤즈. 드디어 콜 오브 드래곤즈가 오픈하였습니다. 에스엘지 장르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는 익숙한 게임이겠지만 에스엘지를 처음 접하는 유저라면 게임하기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다! 초보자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진영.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스프링 워든, 질서의 동맹, 와일드버그 진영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초반에는 질서의 동맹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왜 why? 초반에 주는 영웅 왈디르가 세 가지 진영 중에 가장 괜찮고 게임 초반에는 치료제 생산 속도, 행군 속도, 물리 공격력, 파괴 포인트 같은 것보다 채집 속도 증가가 성장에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. 질서의 전당을 팔 레벨까지 올리고 나면 언제든지 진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꼭 질서의 동맹을 선택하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질서의 전당. 초반에는 질서의 전당을 빠르게 십 레벨까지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. 질서의 전당을 십 레벨까지는 올려야 정책 연구를 할 수 있어서 빠르게 정책 연구까지는 달려줘야 되는 거죠. 더해서 시청 십 레벨을 찍기 위해서는 아카데미도 팔 레벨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 티어 병사도 뽑을 수 있기에 일석이조입니다. 질서의 전당 레벨을 올릴 때는 연맹원들의 지원을 다 받고 그 이후에 가속을 써주면서 건물들을 레벨업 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진짜 이거 연맹 지원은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뒤로 갈수록 여기서 줄어드는 시간 진짜 무시 못합니다. 세 번째, 브이아이피. 브이아이피는 최소 팔 레벨을 찍어줘야 됩니다. 브이아이피가 팔 레벨이 되어야 두 번째 연구 대열을 해제하기 때문에 연구를 동시에 진행하면서 빠르게 병사들의 티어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 일 선물에서 전설 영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획득하는 보석들은 브이아이피에 투자해서라도 빠르게 팔 레벨을 가주는 게 좋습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네 번째, 릴리아와 벨린. 이거는 과금을 조금 하는 유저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첫 구매와 명예 브이아이피로 얻을 수 있는 릴리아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시즌쓰리까지도 활용이 된다고 하니까 소과금 유저나 과금 유저라면 꼭 가지고 시작해야 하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. 더해서 브이아이피 팔을 찍었다면 일 일 혜택에서 웬만하면 벨린을 선택해주는 게 좋습니다. 릴리아와 벨린의 조합이 좋을 뿐만 아니라 내가 릴리아를 뽑지 않았다 하더라도 벨린의 전설 영웅 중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기 때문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듯합니다. 다섯 번째, 탐색. 무과금일수록 탐색은 진짜 꾸준히 해줘야 됩니다. 탐색을 통해서 자원이나 가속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연구도 공짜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하고 싶다면 탐색하고 마을도 돌아다니면서 자원 얻고 캠프 돌아다니면서 연구 완료하는 건 필수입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여섯 번째, 황금상자. 상자 이거 한 개씩까지 말고 꼭 열 개씩 까야 돼요. 십 회 오픈마다 에픽 또는 전설 영웅을 확정적으로 얻기 때문에 괜히 열쇠 남는다고 한 개씩 까지 말고 꼭 열 개씩 모아서 까세요. 예! 일곱 번째, 연맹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에스엘지 장르의 게임은 연맹이 세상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건물을 짓고 지원을 눌렀을 때 빠르게 사람들이 지원을 눌러주는가, 연맹장은 열심히 게임을 하는가, 과금러는 있는가 등을 확인하면서 초반에 좋은 연맹에 들어가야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. 게임 대충대충 하는 연맹에 들어가 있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연맹원 모두가 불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초반에 좋은 연맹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. 끝.